성공 예감 김방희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김방희입니다. 지난 달 28일 오후 6시 50분께 경북 포항발 서울행 KTX에서 벌어진 일은 어쩌면 별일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20대 여성이 코로나19 때문에 열차 내에서 금지된 취식을 승무원 제지에도 강행했습니다. 항의하는 승객과는 격렬한 설전을 벌였죠. 이 승객의 온라인 글로 사회적 이슈로 부각되자 당사자는 사과했습니다. 그런데 이 일에 온 국민이 과민하다 싶게 반응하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가 입에 올린 말 한마디가 유독 거슬렸기 때문이죠. 우리 아빠가 도대체 누군 줄 알고 그러냐, 이런 말이었는데요. 사실 저희 세대에는 이 말보다 훨씬 더 익숙한 말이 하나 있었습니다. 권위주의의 산물이자 상대에 대한 갑질이란 점은 같은데요. 내가 누군지 알아? 이런 말이죠. 실랑이가 붙거나 경찰 단속 현장에서 어김없이 등장했던 말입니다. 자신을 과시함으로써 상대를 제압하려는 이런 시도는 아빠 찬스에 비하면 순진무구해 보일 정도입니다. 대개 이런 말에 그래 네가 누군데 하고 역공을 하면 입을 다물게 되거든요. 근데 우리 아빠 운운에는 그래 아빠가 누군데 라고 물으면 실제로 꽤 힘 있는 누군가를 댈 것만 같습니다. 근데 내가 누군지 알아가 내 아빠가 누군지 알아로 변했다는 건 무슨 뜻일까요? 우리 사회의 계급 구조가 고착돼 가고 있고 그것도 자신이 이룬 것이 아니라 부모의 것으로 뭐든 누릴 수 있게 됐다는 의미입니다. 이건 결코 좋은 일이 아닙니다. 괜찮은 변화가 아니죠. 자, 목요일 성공예감 김방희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